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, 토토박사 토박이다. 어제 와 씨바 역대급 쓰나미가 난 날이었지. 진짜 어이가 없어서 말아, 뭐라 말이 안 나오네. 아, 일단 제주 개 병신 새끼들 진짜. 야, 어떻게 네 경기, 네 경기째 무득점이 인천한테, 그리고 또 인천 차포 다 떼고 경기했는데도 세 골이나 처먹히고 앉았냐? 난 이 제주 감독 이 새끼 진짜 빠가살인 것 같아. 경기 운영을 뭐 개차반으로 하더라고 이 새끼가. 주민규는 왜 이렇게 아- 아끼고 안 내보내? 미친 새끼 아니냐 이거? 이 새끼 조작 가담한 거로밖에 난 진짜 생각이 전혀 안 드네. 아니, 아시아 챔스 나가려는 새끼가 뭐 그따구로 라인업을 짜지? 아, 그리고 챔피언스 리그도 어제 진짜 개판 오 분 전이었다. 맨시티랑 레알은 그래 전승이어서 어차피 뭐 어? 한 번쯤 비겨도 상관없다고 치자. 아, 유벤투스 진짜 개 버러지 같은 새끼들 진짜. 아, 욕 나오네 진짜. 오우. 내가 원래 챔스는 안 한다고 전에 영상에서도 말했는데 역시나 여지없이 쓰레기 결과들이 나오고 있다. 그래서 그냥 오늘 그냥 쉬고 주말 리그 경기 때 다시 영상 올릴까도 생각을 했는데 어, 댓글로 좀 챔스 그냥 올려만 달라는 친구도 있고 하길래 그냥 내가 찍은 픽만 올리도록 할게. 어, 솔직히 어제 결과 보고 뭐 오늘 결과도 장담할 수는 없는데 아, 아싸리 결과들이 족같이 나오니까 그냥 고배당 찍고 틀리는 게 낫다는 생각이 든다. 오늘 나폴리랑 리버풀 중에서 또 왠지 하나 개지랄 또 떠는 게 나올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그래서 무 위주로 찍었으니까 참고하도록 해 친구들아. 그럼 내일 또 어떤 결과들이 우리를 놀라게 할지 기대하면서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자. 응, 그때까지 잘했어. 안녕.